안녕하세요. 동그라미 스피치입니다. 오늘은 폭싹 속았수다의 주인공 박보검님을 분석해 볼 텐데요. 다정하면서도 진실된 박보검님의 이미지는 어디에서 힘을 얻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도드라지는 특징은 편안한 발성입니다.
좋은 잠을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
흔히 알고 있는 여리여리한 박보검님의 느낌과는 다르게 낮고 단단한 소리를 가지고 계신데요. 낮으면서도 알맹이 있는 단단한 소리여서 전달력이 좋습니다.
양배추 달아요. 그 짝에 있는 건 다 달아요.
박보검님 소리는 목에 힘은 최대한 빼고 편안한 상태에서 복부에서 올라오는 소리를 주로 사용하고 계셔서 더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의 높낮이가 튀는 부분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음율을 넣어 말하고 있습니다. 박보검님 또한 본인만의 음율이 있는데요.
노래를 잠깐 불러요.
봤어요, 수지 씨랑.
그것도 그 장면 촬영하는 전날에 만들어진 거예요.
원래
박보검님 말의 특징은 높고 낮음은 있지만 그 높낮이를 튀어 보이게 올리고 내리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고 둥글게 말합니다.
난 형보다 먼저 사회생활 시작했어. 탑모델 됐고.
탑모델 됐다고 길거리 다녀봐야 알아보는 사람 하나 없더라.
뭐?
평소 말하기를 할 때는 물론이고 역할을 맡아 흥분하는 연기를 할 때에도 다른 배우들에 비해 훨씬 완만한 높낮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박보검님의 이러한 특징이 극적인 느낌은 조금 덜 할 수 있겠지만 진중함이 표현되는 동시에 본인에게 집중하게 하는 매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어미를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침대는 과학이다. 이제 모두가 아는 숙면 공식처럼 2025년에도 공식 그대로 몸과 마음이 평안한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박보검님을 보면 어미를 강하고 세게 소리내지 않고 부드럽게 스며들듯이 소리냅니다. 하지만 자신 없이 소리낼 때 말끝을 흐리는 것과는 구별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말끝을 흐리는 소리는 소리를 내지 않고 없어지는 형태가 대부분인데요.
낯을 가리지 않으면서도 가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선배님이 저를 알아봐 주셨어요. 말을 걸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네, 그 공기.
보거나 막
저는 그게 약간 불편해서 제가 먼저 되려 말을 거는 편이에요.
박보검님은 어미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본인 특유의 발성으로 알맹이는 있지만 볼륨을 줄이는 형태로 전달됩니다. 네 번째로 속도가 느립니다.
아니에요.
나중에 불러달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진짜 나중에 불러주세요. 나중에 드라마 홍보할 때.
느린 속도 덕분에 박보검님의 말에 집중할 수 있고 상대를 배려하는 느낌도 줄 수 있습니다. 청중들은 말하는 사람이 빠르게 이야기를 할 때 훨씬 피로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발음을 보면 가끔 누락되는 자음 발음이 있습니다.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어땠을 것 같아? 이때는
진짜 알차게 잘 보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러한 발음들이 박보검님이 진지하고 배려 있는 모습과 동시에
좀 해줄 말 하나만 해줘.
힘을 내려면
좀 내가 많이 끙끙 앓았지.
애교 섞인 이미지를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박보검님의 스피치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참 배려 있고 다정한 사람이 유약하지 않고 강단 있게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멋지고 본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박보검님이 매력적으로 느껴지신다면 박보검님의 스피치 특징들을 일상에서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